밑에 스프링클러의 종류라고 이렇게 적혀 있어요. 표 보이죠? 이것도 별표 한 세 개 치시고 시험 엄청 많이 나왔어. 스프링클러 나오면 이게 거의 절대적이야. 아니면 위에 거, 아니면 이 두 개가 절대적이기 때문에 한번 생각을 해보고 갈게요. 이 표를 아주 정확하게 외우면 끝나. 이 표를 외우면 스프링클러 문제 한 열 문제 나오면 아홉 문제 이거 갖고 결판내. 이거 갖고 끝나기 때문에 이걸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암기하시면 끝난다고. 스프링클러의 종류가 다섯 개가 있다고. 근데 일단 부압식은 제끼겠습니다. 좀 이따 제끼고, 습식, 건식, 준비작동식, 일제살수식이래. 근데 얘는 다 폐쇄형 헤드 쓴대. 습식도 폐쇄형, 건식도 폐쇄형, 준비작동식도 폐쇄형, 부압식도 폐쇄형. 근데 일제살수식은 개방형 헤드를 쓴다. 이 개방형 헤드를 쓴다는 게 무슨 뜻이야? 어, 감일처가 없다는 뜻이야. 오케이, 그런 말이야. 그 다음에 표를 쭉 읽어보니까 일 차 측에는 전부 다 뭐야? 가압수로 이루어져 있대. 됐죠? 그럼 뭐야? 이 종류를 결정하는 건 누구 때문에 결정하는 거야? 이 차 측 때문에 지금 결정하고 있다는 거야. 이 차 측 때문에 결정하고 있다고. 이 차 측의 습식은 똑같이 뭐가 있고? 가압수가 있고, 이쪽에는 뭐가 있어? 압축 공기가 들어있고, 준비 작동식에는 일반 대기압이 들어있고, 이거 올해 간부분식 문제 나왔죠. 그 다음에 부압식 같은 경우는 부압수가 들어있대. 그 다음에 개방형 같은 경우에도 대기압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다고. 자, 경보 밸브 옆에 있잖아. 경보 밸브 옆에다가 적어둘게요. 경보 밸브 옆에다가 이렇게 적어둘까요? 여러분들. 유, 수, 검, 지, 장, 치라고 이렇게 적어둘게요. 유수검지장치라고 적어둘게요. 야, 유수검지장치가 뭐야? 물이 흐르는지를 금지하는 장치야. 어려운 말. 단어를 딱 보고 직관적으로 느껴야 돼. 아, 물이 흐르는 걸 금지. 근데 그걸 동시에 뭐도 해준다는 얘기야? 경보. 알려주기까지 하는 장치다. 이런 얘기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뭐라고 적혀있어? 책에 뭐라고 적혀있어? 알람 체크 밸브라고 적혀있죠. 근데 습식 밸브라고도 얘기해. 자, 이 경보 밸브를 뭐라고? 건식 밸브라고도 얘기해. 근데 건식 밸브라고 얘기하면 시험 문제상 답을 글 수가 없기 때문에 뭐라고 불러? 드라이, 드라이, 뭐라고? 파이프 밸브라고 이렇게 부른다고. 뭔지 모르지만 드라이 나왔잖니? 드라이 나왔잖니? 그럼 어디로 가야 되겠니? 건식 밸브로 가야 되겠지. 뭐라고? Dry pipe valve 라고 얘기 나오면 건식 밸브의 얘기를 나누는 거야. 됐죠? 준비 작동식에 있는 유수금지 장치 혹은 경보 밸브는 뭐라고? 준비 작동식 밸브야. 이렇게 얘기하면 누구나 다 알겠지. 그래서 시험 지문에 그렇게 잘 안 줘. 뭐라고 줘? Pre-action 밸브라고 부른다고. 야, 근데 우리 영어 실력을 무시한 거다. 어? Pre, pre, 미리 사전에 뭐 했다고? 액션을 취했다고 이런 얘기야. 이건 이게 이 말 자체가 준비 작동식이 안 가면 어디로 가겠니? 이게 습식에 가겠니? 좀 이상하지 않니? 그 다음에 부압수, 부압식도 똑같이 pre-action 밸브로 써. 이거는 준비 작동식과 거의 똑같아. 왜 그런지 얘기할 거고. 일제 살수식이 있어. 일제 살수식이 일제 살수식 밸브라고 얘기해. 그러면 누구나 다 알겠지 않겠니? 그래서 다르게 준다고. 뭐라고? 아, deluge 밸브라고 부른다. Deluge. 그래서 뭐라고 불러? Deluge. 뭔 뜻이니? 홍수가 난다 이런 뜻이라고. 왜 홍수? 동시에 물이 그냥 확 쏟아지기 때문에 홍수 나듯이 물이 일순간에 공급이 된다 이런 뜻이라고. 자, 일단 이렇게 기억을 좀 한번 하시고, 그 다음에 가서 보시면 감지기 유무가 있어요. 감지기 유무가. 감지기 유무가 있어? 여기에는 뭐라고? 감지기 없고, 감지기 없고, 준비 작동식부터 감지기가 이렇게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표시를 하라고. 그럼 시험 문제는 가장 노멀하게 나오는 게 뭐냐면 미친 듯이 설명해! 미친 듯이 설명해! 그럼 다음 설명하는 스프링클러의 종류가 누구냐고 물어본다고. 그럼 읽어보면, 야, 얘들은 기본적으로 폐쇄형 헤드를 가지고 있는데 일 차 측인 가압수를 가지고 있다. 읽을 필요 있어 없어? 없지. 다 가압수인데 뭐. 이 차 측에 압축 공기가 들어있고 감지기가 없다라고 얘기하면 어떤 설비냐고 대답하면 건식 스프링클러라고 대답하면 끝나는 거야. 그래서 이 표를 외우는 거라고. 막 설명해. 미친듯이 설명해. 막 설명해서 이 표 내용을 가지고 어떤 스프링클러 설비인지를 찾는 게 시험 문제에 엄청 많이 나왔다고. 이게 일반론에 대한 내용이야. 알겠죠? 그래서 이 표를 정확하게 암기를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